안녕하세요. 해피하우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국내 선물 매매 기법 중에서 제가 가장 중요시 여기는 중심선 매매 기법에 대해서 패턴별로 조금 디테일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차트를 보시다 보면 일전 동영상 차트가 중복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거는 접근하는 방식이 틀려도 결론, 시장의 방향은 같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차트 보겠습니다. 자, 먼저 차트를 보실 적에 <clears throat> 일전의 강의 내용, 즉 장기 추세선 기억나시나 모르겠는데요. 장기 추세선 위에서는 매수가 강세고요. 장기 추세선 아래에서는 매도가 강세다. 이런 말씀 드렸죠. 그리고 또 하나 차트에서 보면 노랑과 파랑 선물 중심선 두 개가 있는데요. 같이 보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보편적으로 중심은 여러분의 허리와 같은 존재예요. 그래서 허리가 무너지면 사람이 넘어지듯이 선물도 허리, 즉 중심이 이탈되거나 붕괴가 되면 하락으로 전환되고요. 거꾸로 선물 중심을 지지하거나 돌파하면 매수로 가는 성향이 엄청나게 큽니다. 이런 맥락으로 한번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화면상에서 차트를 보시면 중심선이 노랑과 파랑이죠. 413.80과 430.30이에요. 근데 벌써 아침에 시작할 때 선물 중심 두 개가 있는데 윗단을 뚫었으니까 당연히 가겠죠. 그럼 이날은 매수인데요. 우리한테 자리를 안 주면 그 다음 뭐 432.45에도 들어가서 우리는 검정까지 가는 패턴이기 때문에 이렇게 끊어 먹든지 이렇게 끊어 먹든지 아니면 동시호가에 따라서 이렇게 끊어 먹든지 간에 432.45부터 시작해서 434.35까지 매수가 1.9% 나오는 파동이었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차트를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날도 보시면 <clears throat> 화면상에서 노란색만 보이지만 엄밀히 따지면 이날은 중심이 431.35와 433.80이기 때문에 중심의 상단부 파랑과 노랑 중에서 노랑을 뚫으면 날아가겠죠. 그래서 노란 중심 433.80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결국에는 얘는 상방으로 틀었어요. 그쵸? 그래서 이 파동은 433.80부터 시작해서 뭐 이렇게 끊어 먹어도 되고요. 그쵸? 이렇게 끊어 먹어도 되고. 그래서 매수로 수익을 내야지 크게 먹는 장이다. 그래서 목표가 결국에는 노랑부터 <clears throat> 검정 433.80부터 436.30까지 매수가 2.5% 나오는 파동이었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날도 보시면 화면상에서는 노란 중심 438.85만 보이지만 차트를 내려놓고 보시면, 자, 조금 전하고 패턴이 똑같죠. 파랑과 노랑이 있는데 아침에 갭상을 해서 노랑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매수겠죠. 그러면 파동은 438.85부터 시작해서 441.35까지 가는 파동이지만 우리가 만약에 안 준다면 그 윗단, 그쵸? 뭐 439.15 정도 되겠네요. 여기서부터 들어가서 이렇게 끊어먹는 매수가 2.2% 나오는 파동이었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패턴을 보시면, 눈썰미 있게 보시면 거의 비슷한 패턴으로 시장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이날도 보시면 선물 중심이 하단부가 437.20이고요. 노랑이가 438.40이에요. 근데 얘도 갭상을 해가지고 뛰어넘었죠. 그래서 438.40부터 시작해서 439.70까지 매수가 1.3% 나오는 파동인데요. 자, 한번 잠깐 보세요. 갭상하는 날은요, 선물 중심이 두 개가 있으면 항상 위에서 시작해서 날려버립니다. 왜? 갭상을 하면 개인들이 못 쫓아오니까. 전가 한번 볼게요. 자, 이날도 보시면 갭상한 거죠. 갭상한 거죠. 선물 중심이 여긴데 노란 선물 중심 근처에서 갭상을 해서 날렸던 패턴이고요. 자, 이 패턴도 보시면, 자, 노란 중심이죠. 433.80부터 시작해가지고 위로 가는 패턴이고요. 이 패턴들이요, 다 정해져 있습니다. 이날도 보시면 430.30하고 431.80인데 갭상해가지고 노랑부터 시작하면서 위로 가는 패턴. 이게 전형적으로 갭상승하면서 가는 패턴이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번에는요, 선물 중심이 두 개가 있는데 398.70 하고요, 399.60이 있는데 왔다 갔다 했는데 얘가 이거를 안 깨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지지를 하는 거죠. 지지를. 매도가 나온다면 이 노란 선을 왕창 깨야 되는데 깼다 들어올리고 깼다 들어올리고 그랬죠. 그래서 9시 반 10시부터 시작되는 파동을 보시면 여기서 매수가 나오고요. 그럼 우리는 이 극점에서 잡아도 되겠지만 확인하고 들어간다면 파란 중심이죠. 399.60에 들어가서 이렇게 끌어먹든지 이렇게 끌어먹든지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파동상으로 보면 파란 중심이죠. 399.60에 들어가서 검정 중심 401.20까지 매수 1.6% 나오는 파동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도 보시면 똑같습니다. 요번에는 중심을 지지하는 거예요. 자, 408.30, 407.40 중심 위에서 놀죠. 그리고 나서 제가 초록 중심에 대해서 얘기했죠. 409.55 이 구간이 결국에는 장기 추세선을 돌파하는 구간이죠. 그러면 409.55부터 시작해 가지고 예를 들어서 저 마디 연두색까지 갔네요. 411.40까지 매수가 2.85p 나오는 이런 파동이었다. 이렇게 끊어 먹어도 되고요. 이렇게 끊어 먹어도 되죠. 그래서 요런 파동들은 중심을 항상 이렇게 지지하 깔고 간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도 보시면 선물 중심이요. 그쵸? 이날은 뭐 파랑과 노랑이 겹쳤기 때문에 편의상 405.35로 표기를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선물 중심을 지지하고요. 이 검정선이 장기 추세선이죠. 맞습니까? 그렇다면 매수겠죠. 이렇게 놓고 보시면, 자, 아침에 파동이니까 이렇게 놓고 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중심을 지지해요. 그럼 우리는 눈으로 확인하고 들어갈 자리는 이 정도 되겠죠. 뭐 406.70 이 정도 되겠죠. 그래서 1청 그리고 좀 더 욕심을 내면 연두까지 410.35까지. 그래서 매수가 3.65p 나오는 큰 파동이었다. 여러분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날도 보시면 <clears throat> 중심을 지지하는 패턴입니다. 자, 중심이 노랑과 파랑이 여기 있어요. 안 깼네요. 그쵸? 그렇다면 나는 417.65 부근에 들어가서 초록에 끊어먹고 또 검정에 끊어먹는 거죠. 근데 그 파동은 벌써 언제? 아침 동시호가 때 다 나와버렸어요. 보실까요? 자, 여기서부터 한 파동, 두 파동 다 끝나버리는 거죠. 매수가 2.2% 나오는 파동이었다. 이 파동도 패턴을 보시면, 자, 중심선 두 개 깔고, 그쵸? 노랑과 파랑 두 개 깔고 위로 가는 패턴이었죠. 조금 전 거 볼게요. 자, 중심선 두 개 깔고 위로 가는 파동이었고요. 패턴이 똑같습니다. 중심선 두 개 위로 깔고 위로 가는 파동이었고요. 또 이것도 보시면 중심선 두 개 깔았죠. 노랑과 파랑을 깔고 지지하면서 가는 파동이었고, 이런 파동들은 결국에는 중심을 지지하고 날아가는 파동이었다. 여러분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매도 파동 보는데요. 자, 매도 파동도 보시면 여러분들이 화면상에서 노랑, 파랑 두 개가 있는데 당연히 하락이기 때문에 밑단이 깨져야지 아래로 빠지겠죠. 거기가 428.55 자리죠. 그렇다면 이 매수는 휩소라 그랬죠. 장기 추세선 아래에서 놀기 때문에. 그래서 428.55가 무너지면서 한 파동 다시 눌림목 주면서 428.55부터 시작해서 남색까지 416.05까지 빠지는 매도 2.5p 나오는 파동이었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를 해서 보시면 뭐 이건 뭐 아주 쉬운 거예요. 그냥 유치원생도 아는 그 상하 논리만 알면 이 파동의 패턴을 우리가 읽을 수 있습니다. 자, 여기도 보시면 이날도 보시면 노랑과 파랑이 다 겹쳤어요. 사빵빵에. 아침에 보니까 중심을 돌파 못했죠. 그러니까 매도겠죠. 장기 추세선 위에 있고, 그러니까 얘는 그냥 사빵빵부터 흘러내리는 파동이에요. 사빵빵부터 394.85까지 아무데나 청산해도 기분 좋은 날이었다. 매도가. 그래서 매도가 5.15p 나오는 대박 파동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선물 중심이 노랭이 여기 있고 파랭이가 여기 있어요. 그렇죠? 그렇다면 매도라면 이 아랫단이 깨지면서 매도가 나와야 되겠죠. 그렇죠? 윗단으로 가려면 이 노랑을 돌파해서 가야 되겠고, 확대해서 보시면 아침에 벌써 동시호가 때 394.30이 무너지면서 매도로 바뀐 거예요. 다시 말해서 이 중심과 중심 사이가 무너지면서 나왔죠. 그래서 우리 눈에는 그 대신 못 따라가니까 그냥 눌림목이라 치고 초록색도 좋지만 안 오면 393.80에도 따라가자. 그래서 재수가 좋으면 391.80까지 수익을 준다. 이게 매도가 2% 나오는 파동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다 같은 패턴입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죠. 선물 중심이 410.80과 410.25가 있는데 벌써 갭하락을 해가지고 얘를 건드릴 생각도 못한 거예요. 아침에. 그쵸? 엄밀히 따져서 보시면 살짝 여기 살짝 건드렸어요. 그쵸? 중심선 돌파도 실패한 거죠. 그리고 나서 시장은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최적의 매도 자리는 그렇다면 뭐 409.55 초록도 좋죠. 근데 안 주면 그 아랫단 409.201로 따라가자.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일청만 해도 엄청나게 먹는 것이고요. 그쵸? 재수가 좋아서 버텨가지고 진짜 뭐 이 악물고 버텨서 여기까지 먹으면 이거는 뭐 그날 로또죠, 로또. 그쵸? 하여튼 간에 이날은 그래서 파동이 크게 나왔죠. 거의 몇 퍼가 나왔습니까? 차트상으로 보면 3.95p가 나오는 매도 대박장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날도 보시면 다 내려가는 거는 다 패턴이 있고요. 올라가는 데 패턴이 다 동일합니다. 이날도 보시면 자, 선물 중심이 413.30에 있고 412.25가 있는데 매수라면 이걸 뚫고 위로 가야 되죠. 아까 매수 패턴처럼. 근데 얘는 못 갔어요. 그리고 뭐 얘도 매도고 얘도 매도예요. 보면은 결국에는 파랑 중심 412.25 밑단이 깨지면서 나왔기 때문에 안 주면 공격적으로 그 아랫단 초록이를 따라가자. 412.05에 따라가서 재수가 좋아서 409.75까지 끊어먹으면 매도가 2.3%고요. 또 이 구간에 끊어먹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쵸? 일단 수익 내는 게 장땡이니까.
자, 또 파동 보겠습니다. 다 똑같은 패턴입니다. 자, 선물 중심이 두 개가 있는데 중심이 무너지면 허리가 무너지는 거랑 똑같이 시장도 하락으로 간다. 중심 419.70과 418.90이 있는데 얘가 매도 신호 나온 것도 있지만 결국에는 418.90이 무너지면서 흔들리면서 매도가 신호 나온 거예요. 그래서 최적의 자리는 418.90도 좋겠지만 안 주면 여기라도 따라가자 이거죠. 418.45부터 따라가서 쫄리면 여기서 끊어 먹어도 되고요. 끝까지 버티고 416.40까지 먹으면 대박이고, 그래서 매도가 2.05p 나오는 매도 파동이었습니다. 패턴이 똑같아요. 여러분들 보시면. 자, 이날도 매도인데요. 중심이 412.80과 411.50이 두 개가 있는데, 자, 당연히 이거를 뚫고 이렇게 위로 가면 매수가 되겠죠. 근데 못 갔잖아요. 결국에는 411.50 노란 선물 중심에서 왔다 갔다 하다 빠지면서 초록까지 빠졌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파동 나왔고요. 거기서부터 또 연두까지. 그래서 매도가 3.7% 나오는 매도 파동의 장이었다. 여러분들 그렇게 차트 이해하시면 됩니다. 오늘이 매도인데 왜 매도인지, 오늘이 매수장인데 왜 매수장인지 그것조차 모르면 여러분들 매매할 수 있는 그게 됩니까? 최소한 내가 진입을 안 하더라도 아, 이래 이래해서 오늘 빠졌구나, 이러이러해서 오늘 시장이 위로 날아갔구나, 이 정도는 여러분들이 공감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날도 보시면, 자, 지금은 노랑 중심이 없어요. 그쵸? 근데 땡겨보면 노랑 중심은 저 위에 있어요. 저 위에 있어요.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는데, 그러면 중심이 이러니까 이 하단만 깨지면, 하단이라는 게 파랑 중심이겠죠. 438.10이겠죠. 이것만 무너지면 중심이 다 깨지는 거예요. 왔다 갔다 했잖아요. 그러면 438.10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끊어 먹든지 이렇게 끊어 먹든지 간에 매도가 1.6% 나왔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패턴이 똑같습니다. 자, 요런 패턴이 또 하나 나올 거예요. 자, 이날도 보시면 화면상에서는 407.15 노란 중심 하나밖에 없지만 땡겨놓고 보면 파랭이는 저기 있어요. 410.10에 있어요. 중심이 이런데 이제 하단부가 무너지려고 폼을 잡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뭐 407.15에 따라가는 게 최적이겠고요. 그쵸? 좀 놓쳤다 싶으면 뭐 여기라도 따라가야 되겠죠. 여기 따라가서 요렇게 끊어 먹든지 좀 더 빠져서 버텨 이렇게 끊어 먹든지 간에, 하여튼 간에 이날은 결국에는 무지하게 빠지는 날이었다. 매도가 407.15죠. 노란 선물 중심부터 시작해서, 아이고 죄송합니다.
노란 선물 중심부터 시작해서 4빵빵.80까지 매도가 6.3% 빠지는 대박 파동이었다. 여러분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날은 조금 쉬워요. 왜냐하면 선물 중심이 뭉쳐 있잖아요. 413.40에 뭉쳐 있기 때문에 아침에는 잠깐 매수 파동 나왔지만 중심이 무너지려고 그러니까 매수 휩써주고 매도로 빠졌죠. 그래서 413.40부터 시작해서 여기서 이렇게 410.80까지 매도가 1.9% 나오는 매도 파동이었다. 여러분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눈썰미 있게 보시면요, 패턴이 몇 개로 딱 정해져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뭐냐면 조금 전에는 뭐 중심 위에서는 매수 대응이고 중심 아래에서는 매도 대응입니다. 뭐 중심을 돌파하면 매수고 중심을 이탈하면 매도입니다. 근데 이번에는 가두리예요. 가두리가 어떻게 보면 시장에서 제일 힘들고 손절도 많이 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파랑과 노랑이 이렇게 돼 있고요. 왔다 갔다 하면서 얘가 매수잖아요. 그쵸? 또 매도가 되기 위해서는 최소한 이 노란 중심을 깨야 된다. 안 깼죠. 그쵸? 그렇다면 얘는 매수거든요. 우리가 눈으로 보고 들어갈 자리는 여기겠죠. 427.95에 들어가서 이렇게 한 파동, 검정까지 이렇게 한 파동. 그 매수가 1.5% 나오는 파동이었다. 이게 바로 가두리 구간에서의 선물의 중심입니다. 자, 이날도 보시면 자, 패턴이 비슷합니다. 볼까요? 가두리예요. 노랑과 파랑이 437.85와 435.70이 중심에 있는데 현재가가 여기서 왔다 갔다 하는데 매수인지 매도인지 잘 모르겠는데, 그렇다면 이 신호를 따라서 한다면 우리가 초록 신호 436.60이나 436.95에 매도 들어가서 수익을 낼 수도 있어요. 근데 만약에 우리가 좀 머리를 쓴다면 중심이 무너지면 시장이 하락한다더라. 그렇고 그러면 435.70이겠죠. 435.70부터 시장이 이렇게 흘러내린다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매도가 선진입을 했을 경우에 한 2.9% 나왔지만 435.70, 다시 말해서 중심이 무너지는 구간에 우리가 따라 들어갔어도 435.70부터 433.20까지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다. 여러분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날도 좁은 박스예요. 좀 전 거랑 똑같죠. 노랑과 파랑이 있는데 가두리예요. 초록선이 두 개가 있고 왔다 갔다 했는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 여기서 매수가 되기 위해서는 오전장처럼 여기서 위로 쳤어야 되는데 못 쳤다는 거 하나. 그리고 두 번째는 장기 추세선을 돌파 못했다. 그럼 매도거든요. 그리고 나서 10시 반부터 매도 신호가 나왔어요. 그렇다면 이 구간에서 매도를 치기 가장 좋은 자리는 우리가 선취매를 한다면 초록 중심이 되겠고요. 그쵸? 나는 좀 추격을 좋아해. 그러면 423.90이 깨질 따라가겠죠. 두 가지 놓고 보면 후루룩, 자, 밀렸죠. 424.60에서 결국에는 파랑까지고 파랑에서 그 아랫단까지 빠졌죠. 매도가 1.2% 나왔다. 여러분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똑같은 패턴이 또 나오네요. 가두리니까 이래요. 노랑과 파랑 선물 중심이 있는데 얘가 매도 신호가 나왔어요. 그쵸? 매도 신호가 나왔는데 그러면 아까랑 마찬가지로 426.85나 427.25 초록에 들어가서, 그쵸? 이렇게 수익을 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아랫단 426.85가 되겠죠. 여기에 들어가서 이렇게 수익을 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보통 427.25에 들어가서 426까지 매도가 1.2% 나왔고요. 또 선물 중심이요. 이제 빠지기 시작해서 여기에 들어가서 이렇게 또 수익을 주는데 이날은 그렇게 큰 수익은 주지 않았어요. 다만 따라 들어가도 먹을 수 있는 확률은 많았다. 여러분들 그렇게 차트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날도 가두리입니다. 노랑과 파랑이 있는데, 그쵸? 매수가 되기 위해서는 노랑 선물 중심이 두 개인데 위를 뚫어야 되니까 이걸 뚫어야지 매수를 가는데 못 뚫었어요. 그래서 아침부터 흘러내리기 시작했어요. 장기 추세선 꺾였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선진입은 419.25 초록 중심이 할 수 있고요. 노랑과 파랑이 있는데 중심이 무너지면 시장이 골로 간대다. 여기 따라가더라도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주는 구간이었죠. 그쵸? 그래서 차트대로 했으면 419.25부터 시작해가지고 416.75까지 매도가 2.5% 나오는 패턴이었다. 여러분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 이 차트가 매수가 됐던 매도가 됐던 간에요. 우리가 대응을 잘할 수도 있고 못할 수도 있지만 복귀를 하더라도 아, 이러이러한 패턴이었구나, 이러이러한 패턴이었구나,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한테 다 도움이 됩니다. 자, 이날은 파랑과 노랑이 이렇게 있어요. 가두리가 돼 있죠. 그리고 매도 신호가 나왔어요. 선진입을 한다면 388.25에 들어가서 들고 가서 여기죠. 그리고 장기 추세선이 깨지면 더 들고 가서 이렇게 챙길 수 있겠죠. 그래서 388.25부터 387.15 노랑까지, 그리고 연두까지 384.45까지 매도 3.85p를 먹을 수 있고, 또 선물 중심이 무너지니까 따라가 볼까 해서 예를 들어서 따라가서 이렇게 수익을 내도 387.15부터 시작해서 384.40까지 큰 수익을 안겨줬습니다. 자, 이날도 보시면 가두리예요. 노랑과 파랑이 있죠. 그쵸? 매수가 되기 위해서는 위로 가야 되겠죠. 근데 얘도 보면 이렇게 확대해 놓고 보시면, 자, 매도 신호가 나왔는데 왔다 갔다 했는데 결국에는 초록 중심부터 빠져서, 그쵸? 파랑이 무너지고 이제 무너지니까 남색까지 가는 골로 가는 패턴이에요. 그래서 선취매를 했다면 397.55에 들어가고요. 그리고 그래서 여기가 되겠죠. 397.959 따라가면 397.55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의 목표가 어디죠?
395.05까지 골로 가는 매도 파동이었다. 이렇게 여러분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날은 보시면 이날도 가두리인데요. 엄밀히 따지면 노랑과 초록, 지금 노랑과 파랑, 노랑 붙어 있어 지금 잘 안 보이는데 노랑과 파랑인데 매수 신호가 나왔어요. 신호가 나왔는데 보면 신호가 나와서 딱 보니까 이제 막 돌파하고 가네요. 그쵸? 그러면 내가 만약에 못해더라도 410.40이라는 마디 자리가 있으면 내가 여기 들어가서 이렇게 청산을 하고, 이제는 이제 보유자의 영역이죠. 이제 우리는 눌림목에서 들어갔지만 만약에 중심이 노랑과 파랑이 있는데 노랑을 뚫어보면 더 가니까 여기서 일청을 하든지 아니면 돌파하는 거 보고 홀딩해서 검정선 있죠. 412.75까지 가는 매수가 2.35p 나오는 파동이었다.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매매에 있어서요, 디테일이 필요할 때 많이 활용되는 부분이고요. 여러분들이 좀 낯설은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요. 결국에는요, 이 파생은 중심선 싸움이고요, 패턴 싸움입니다. 그것만 잘 안다면 여러분들이 조금 더 이기는 매매를 할 수 있지 않겠나 생각됩니다. 저의 매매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 분들은 저한테 이메일을 주시거나 네이버로 쪽지 주시면 성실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